자, 약수가 15개가 되려면은 이런 방법이 있을 거야. 그런데 가장 작은 자연수, 요 a는 소수인데 가장 작어. 그러면 2의 4제곱에다가 a의 제곱을 했더니 뭐가 된다고? 약수의 개수가 15개 나온대.
15개.
그래서 그 수가 되는 게 누구냐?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럼 소수, 이 a는 소수라고 했으니까 a가 될 수 있는 수는 누구예요? 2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고 5가 될 수도 있고 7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잖아, 지금. 그치? 얘네들이 될 수 있다고요. 자, 그래서 얘네를 찾을 건데, 그러면 약수의 개수는 여기다 지수에다 플러스 1을 해야 되죠.
네.
여기다 플러스 1을 해야 되죠. 그쵸?
네.
아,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5.
5, 3, 15. 아, 그러면 이 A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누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
3, 3, 3. 요거, 그치? 가장 작은 거니까.
가장
그치? 이 x가 가장 작아야 되잖아.
네.
그럼 3이 되면 된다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뭐야? 2가 되면 안 되는 이유가 뭐야? 만약에 이거 2가 되면 2의 4제곱 곱하기 2의 제곱이 되잖아.
네.
그럼 2의 6제곱이잖아. 그럼 약수의 개수 몇 개야, 이거는?
네.
7개 된다고.
7개. 아, 그래서
그러니까 얘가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A 값이 뭐가 돼야 된다고? 3이 들어가야 된다 이거야.
아.
이해됐어? A 값이 뭐가 된다고? 3. 그러면 2의 4제곱이고 3의 제곱이 된다고. 그때 x 값을 구하는 거니까 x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여기 얼마야? 2를 4제곱하면 16, 9. 그치? 6, 9, 54. 9, 1은 9, 144. 이게 x라고. 우리 찾고자 하는 x.